안녕하세요 여러분, 여러분들의 포켓몬들을 효율적으로 강하게 만들어 드리고 있는 LasZaKal입니다. 이번 7월 커뮤니티데이의 주인공은 물짱이인데요. 최종 진화체인 대짱이는 이번 커뮤니티데이 한정기술로 하이드로 캐논을 배운다고 오늘 목요일 새벽에 확정되었습니다. 가이오가 6마리 풀강 하지 못하신 분들, 그런 분들은 이번 커뮤니티데이 때 꼭 참석하시길 적극 추천드리고요. 여러분들의 물타입 포켓몬들 라인업을 효율적으로 강하게 만들 수 있는 절호의 찬스입니다. 이와 관련된 내용이 자세히 궁금하신 분들은 이 영상 끝까지 시청 부탁드립니다. 일단 이번 이벤트 시간은 7월 21일 일요일 오후 4시부터 7시까지고요. 주요 내용으로는 이벤트 시작부터, 즉 오후 4시부터 종료 1시간 후까지, 즉 오후 8시까지 늪짱이를 대짱이로 진화시키면은 대짱이가 하이드로 캐논을 배운다고 되어 있습니다. 이 내용만 4시부터 8시까지 해당되는 내용이고, 7시까지 해당되는 내용들은 물짱이가 평소보다 많이 나타난다든지 루어 모듈 효과 3시간, 그리고 운이 좋으면 색이 다른 물짱이 만난다, 그리고 보너스 내용인 포켓몬을 잡을 때 경험치가 3배, 여기까지 해당되는 내용들은 오후 4시부터 7시까지 이렇게 진행이 됩니다. 그런데 이번 대짱이 커뮤니티 데이에 왜 꼭 참석해야 하냐면, 대짱이가 바로 현재 물타입 포켓몬 DPS 2위이기 때문입니다. 현재 DPS 1위인 가이오가 6마리를 이미 다 풀강하신 분들께서는 없는 시간 쪽에서 굳이 꼭 참석하라고 적극 추천은 못 드리겠지만, 그렇지 못하신 분들, 예를 들면 저 같은 라이트 유저들은 가이오가 레이드 거의 매일 한 번씩 꾸준히 해도 딱 한 마리밖에 풀강을 하지 못했기 때문에 현재 DPS가 2위인 대짱이로라도 라인업을 꼭 채워서 써야 되는 상황인데요. 그리고 가이오가가 전기계열 기술들에 대해 약점 찔리는데, 물짱이는 땅물 듀얼 타입이기 때문에 풀 기술의 이중 약점을 찔리는 단점이 생기긴 하지만, 전기 기술을 쓰는 포켓몬을 상대할 때는 단일 약점과 무효 효과가 중첩되면서 단일 반감 효과, 즉 전기 기술을 쓰는 포켓몬들 상대 시에는 가이오가보다 TDO가 더 높다거나 DPS까지도 가이오가보다 더 높은 경우가 발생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대짱이는 나중 메가진화까지 하는 포켓몬인데요. 그래서 저는 지난 게을킹 커뮤니티 때는 대충 했지만 이번 대짱이 커뮤니티 때는 열심히 하려고 생각 중입니다. 레벨 높은 물짱이 중에서 교환해가지고 반짝이 뜬 위주로 진화를 시키겠지만, 특히 또 개체값 100 물짱이 만나면 무조건 진화시켜주려고 합니다. 그리고 요즘은 업데이트되고 나서 개체값 100 확인이 쉬워졌습니다. 이렇게 포켓몬 박스에서 숫자 4와 그리고 특수문자 별 모양을 이렇게 누르시면 개체값 100인 포켓몬들만 이렇게 쭉 걸러져 나옵니다.
이번 커뮤니티 데이 때 7시 끝나자마자 이렇게 검색하셔서 100물짱이가 보인다면 8시 전에, 비록 강화는 나중에 하더라도 8시 전에 여러분들께서도 일단 진화는 한번 꼭 시켜줘 보시는 게 어떨까요? 어쨌든 가이오가 6마리 풀강 못 채우신 분들께서는 이번 다가오는 물짱이 커뮤니티 데이 7월 21일 일요일 오후 4시부터 7시까지니 이로치 또는 고개체 물짱이 많이 잡으셔서 효율적으로 강해지시길 응원하겠습니다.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